자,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가 미스터트롯의 결승전의 무효표 이백삼십만 표의 그 진실이 무엇일까, 왜 무효 처리가 됐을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 지금 화면에 나타나는 자, 밥블레스유라고요. 올리브티비에서 어제 방송된 밥블레스유 시즌투 방송에서 임영웅, 장민호, 이찬원, 정동원이 출연을 했는데요. 이거 관련해서 뒷이야기를 얘기를 했습니다. 이러이렇게 해서 무효 처리가 됐다. 아, 요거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무효 처리가 됐는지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말씀을 드리기 전에 뉴스장터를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저희들에게 큰 힘입니다. 자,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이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제 올리브 티비라고요. 케이블 티비, 티비. 자, 밥블레스유 어, 예능 프로그램에 어, 임영웅, 장민호, 이찬원, 정동원이 출연을 했는데요. 진행자는 여기 보이시죠? 자, 송은이, 박나래, 김숙, 장도연이 출연해서 함께 이제 토크를 하는 건데요. 여기에서 이들이 그 무효표 이백삼십만 표가 이러이러한 형태로 나타났다 하는 얘기를 해서 굉장히 재밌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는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러 형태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이시죠? 제목에 임영웅은 이명광, 이찬원은 이찬원, 정동원은 정동영 이렇게 표현이 돼서 이게 무효 처리가 됐다고 합니다. 사실 저는, 어, 지금 이백삼십만 무효표가 말하자면 임영웅이 이명광으로 이렇게 표시된 건 사실은 규정상에서는 무효, 무효표지만 이렇게 쓴 이 팬, 이 시청자는 사실은 임영웅을 좋아하는 팬입니다. 만약에 이걸 그대로 무효 처리하지 않고 유사한 표, 말하자면 이런 거는 우리가 인지되지 않습니까? 임영웅이 이명광으로 표현됐다든가 이찬원이 이찬원으로 표현된 것을 그대로 만약에 리얼하게 인기투표로 표현해서 그대로 적용을 한다, 무효, 무효 처리하지 않고 유효표로 환산한다면 그 순위가 우리가 지금 익히 알고 있는 그 순위 그대로 갈까? 아니면 일부 바뀔까 하는 부분이 굉장히 궁금한 부분이거든요. 언젠가 이십, 이백삼십만 표의 이 부분을 좀 밝혀줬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정동영이라고 한 그 문자 투표가 정동, 정치인 정동영을 찍었겠습니까? 정동원을 하려고 했지. 왜냐하면은 미스터트롯의 팬이 오십 대, 육십 대 아줌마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들이 대부분 문자 투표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오류가 생긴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팬들에게 막 하트를 가-, 같이 넣었다든가, 아니면 자, 중, 에, 결승전 일 라운드의 순위, 만약, 만약에 영탁 같은 경우는 삼 번 영탁 이렇게 찍은 것도 무효 처리가 된 거예요. 그리고 상당히 좀 아쉬운 부분인데요. 그래서 리얼하게 자, 인기의 순위를 그대로 반영한 것이 아니다. 이백삼십만 표면 전체 칠백칠십삼만 표에, 삼만 표에서 상당한 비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위가 일부 바뀔 수도 있는데, 이거와 관련해서 자, 이들이 임영웅, 이찬원 등이 밥블레스유에서 아주 재밌게 그 뒷이야기를 했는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들은 이 자리에서 문자 투표, 어, 오탈자와 관련한 여러 가지 재밌는 뒷이야기를 어제 밝혔습니다. 그 내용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것 때문에 미스터트롯이 문자 투표 때문에 자, 시청자들로부터 더 집중적인 관심을 받은 것도 사실입니다. 찍자. 내가 지-, 좋아하는, 어, 가수에게, 출연자에게 문자 한 표 보내야지, 지지표를 하나 보내야지 해서 시청률이 더 높아질 수도 있었고요. 따라서 마의 시청률이라고 하는 삼십오 퍼센트를 넘어서 삼십오 점 칠 퍼센트를 찍지 않았습니까? 자, 이 이백삼십만 표 무효표의 진실은 뭘까요? 여기 재밌게 나오네요. 자, 진행자 박나래, 박나래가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이찬원 씨 같은 경우는 누가 이천 원이라고 썼다고 합니다. 라고 이렇게 안타까워했고요. 송은이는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르신들이 처음으로 이 문자 투표를 해서 좀 문자 투표를 제대로 못한 점이 있어서 아쉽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장민호는 또 이렇게 얘기하네요. 저는 정민호, 장만호라고 쓴 분이 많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장만호. 그럴 가능성이 있죠. 임영웅은 저는 임영광 이렇게 쓴 분이 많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정동영은, 아, 정동원은 또 <laughs> 제가 실수하네요. 정동원은 정동영이라고 이렇게 쓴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자, 이러, 이렇게, 자, 이, 재밌는, 재밌게 나오네요. 정민호, 장민호, 장만호. 자, 그리고 정동영과 정동영, 정동영과 정동원, 그리고 장민호, 장만호라고 이렇게 썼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모티콘을 많이 보냈다고 해요. 너무 좋아해서. 그리고 그 순위, 예를 들면 이찬원 그러면 일, 이찬원 이런 경우도 무효표가 돼서 제가 아는 지인은 이렇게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차 실수를 해서 번호와 이름을 같이 썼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보니까 이름만 써야 된다. 번호만 써도 안 되고. 그래서 아차 싶어가지고 본인이 자기 자식에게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자식은 미스터트롯을 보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전화번호를 알려주면서 내가 이렇게 실수를 했으니까 다시 좀 네가 누구라고 해서 그것 좀 문자 투표를 보내달라고 이렇게 한 사람도 굉장히 많다고 그래요. 너무 아쉬워서 내가 응원하는 가수가 좀 순위가 올라가야지 하는 그런 아쉬움 때문에 그렇게 했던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더 재밌는 얘기가 있네요. 임영웅 같은 경우는 저희 큰아버지가 저한테 문자로 칠을 보냈다. <laughs> 큰아버지가 당연히 임영웅을 하고 싶었는데 칠을 써가지고 무효표가 됐다고 하니 얼마나 안타깝겠습니다. 임영웅 같은 경우는 이 이모티콘 하트를 보낸 사람이 굉장히 많다고 그래요. 자, 이건 정말 아쉬운 대목인데요. 어쨌든 간에 이백삼십만 표 무효표에 그 진실을 좀 알고 싶어요. 그 진실은 다른 건 아니고요. 어, 무효 처리됐더라도 무효 처리의 순위, 말하자면 정만호라고 한 그 무효 처리된 표를 장민호로 하고, 정동영이라고 한 것을 정동원으로 하고, 아까 얘기한 대로 하트를 붙인 거는 그대로 유효표를 해서 이백삼십만 표를 분석하면 그 순위가 뭘까? 그 통계가 나올 것 같은데. 공적인 건 아니더라도 무효 처리된 이백삼십만 표의 인기투표 순위는 이랬다. 이거를 티비조선 측이 한번 밝혔으면 좋겠는데요. 혼란이 올까요? 아, 그래도 뭐 지금 이게 뭐, 뭐 국회의원 선거도 아니고 대통령 선거가 아니기 때문에, 자, 우리가 재미로 또 아쉬움을 그 대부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팬, 팬이 내 순, 내가 생각했던 순위보다 낮게 나온 사람들은 저 무효 투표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저 무효 투표만 유효로 됐으면 내가 좋아하는 누구는 그 순위가 한 단계, 많게는 두 단계 올라갈 수 있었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무효 처리된 이십, 이백삼십만 표의 진실을, 지금 뭐 순위를 바꾸자는 뜻이 아니고 과연 이백삼십만, 이게 엄청난 숫자인데요. 이 투표 무효 처리된 것은 누가 가지, 가장 많았는가 하는 부분을 한번 언젠가 한번, 어, 티비조선 측이 자, 재미로라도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순위를 바꾸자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어, 미스터트롯의 탑세븐은 자, 아주 인기 가수가 돼서 지금부터 또 다스, 또 다른 경, 경쟁을 하는 거예요. 이제 가수로서, 자, 방송인으로서, 광고인으로서 이제 새로운 경쟁을 하기 때문에 옛날 순위는 무의미하다 하더라도 한 번쯤 이 비밀을 알고 싶은, 제가 미스터트롯의 영상을 많이 만든 입장에서 보면 한 번쯤 알고 싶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자, 이 밥블레스유와 관련해서 이들이 나왔기 때문에 요걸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시청률 또 대박을 쳤습니다. 제목에 의하면은 자, 임영웅 등이 출연해서, 트롯맨들이 출연해서 밥블레스유 시즌 투 팔 회분이 시청률 네 배를 찍었답니다. 네 배 이상 올렸다고 하는데 워낙 시청률이 미미해서 전에 영 점 팔 퍼센트인가 영 점 사 퍼센트였던 것이 자, 밥블레스유 시즌 투 팔 회분 시, 어제 방송된 게 일 점 칠삼사 퍼센트의 시청률을 찍었다고 합니다. 이게 최저치보다는 네 배 이상 올랐는데요. 그래도 낮은 숫자인데 밥블레스유의 최고 시청률이 시즌 원 때 영 점 팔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 어, 자, 이렇게 어제는 일 점 칠삼사, 그리고 칠 회분, 사월 삼십일에 방송된 칠 회분은 일 점 칠이사, 영 점 영일 포인트 퍼센테이지가 올랐습니다. 영 점 영일 이렇게 올랐는데요. 역시 자, 올리브 티비가 케이블 티비로 좀 그 뭐죠? 채널 순위가 좀, 좀 뒤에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시청률이 낮은데 이 시청률이 일 퍼센트대를 그동안 못 올렸다고 해요. 근데 지금 트롯맨들이 출연을 해서 일 점 칠이사, 일 점 칠삼사 이렇게 두 차례나 시청률을 최저치보다 네 배 이상 올려서 역시 트롯맨들은 자, 시청률 제조기다, 끝판왕이라는 애칭을 가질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그래서 동시간대에서도 자, 밥블레스유가 자, 매주 목요일날 여덟 시 삼십 분에, 아, 여덟 시 오십 분에 밥블레스유가 했는데요. 여덟 시대에서 동시간대 일 위를 했네요. 엠비씨 에브리원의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보다도 높았고요. 자, 엠넷의 로드 투 킹덤이라고 하는 예능 프로그램보다도 높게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각 방송의 예능 프로그램의 피디들은 이들을 좀 섭외해서 출연시키려고 지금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 것은 다 이들이 자, 방송에 출연해서 재밌는 얘기도 하고, 더 중요한 것은 이들을 좋아하고 응원하는 팬들이 이들을 보기 위해서 시청을 해줌으로 인해서 시청률을 높아, 높이니까 각 방송이 또다시 이 트롯맨들을 섭외해서 출연하게 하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미스터트롯의 트롯맨들의 인기의 현장, 현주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